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8월 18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게스트 식객으로 배우 송진우와 전국 국수 밥상을 찾아 떠났는데요. 송진우는 국수 킬러로 국수 먹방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름 별식 국수 밥상을 찾아 나선 식객과 송진우는 속초시 금호동에서 72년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함흥냉면 원조집 함흥냉면 옥을 찾았습니다. 이 집은 함흥냉면의 본향 속초에서 1951년 장사를 시작해 2대를 이어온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집입니다. 명태의 냉면을 처음 개발한 집이라고 자신있게 간판에 내걸었는데요. 72년 역사의 함흥냉면이 속초에서 시작된 것은 6.25 전쟁 중 흥남 철수 작전으로 남하한 피난민들이 속초와 서울, 부산 등에 정착을 했습니다. 실향민들이 애환을 담은 음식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함흥냉면입니다. 이 집의 일대 창업주 고 이석봉 옹은 함흥 출신으로 아버지로부터 기술을 전수받은 아들이 대를 이어 지금까지 30년째 식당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이 집은 고구마 전분을 100% 사용합니다. 매일 아침 반죽량만 54kg에 이른다고 합니다. 굉장한 양인데요. 기계로 반죽한 후에 다시 손으로 반죽을 치대는데요. 이것은 맛있는 면을 뽑기 위한 핵심 과정이라고 합니다. 손으로 한 번 더 치대줘야 면이 더 부드럽게 나온다고 합니다. 반죽을 되풀이해 미세한 구멍 속에 남은 공기를 없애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면은 뽑아낸 즉시 1분 안에 삶습니다. 삶은 면은 찬물에 빠르게 씻어야 전분이 빠지면서 식감이 살아난다고 합니다. 쫄깃한 면의 식감을 위해 총 3번 씻는데요. 이때 얼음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함흥냉면에는 이 집의 시그니처인 명태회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삭한 3종 고명 세트, 오이와 채썬 배, 달걀이 함께 쌓여집니다. 매콤하고 달콤하고 새콤함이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원래 함흥지방의 향토 음식은 함흥 농마국수였습니다. 농마는 녹말의 함흥지방 사투리입니다. 당시에는 감자 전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강원도는 풍토가 달라서 고구마 전분으로 주 재료가 바뀌게 되었다고 합니다.
고구마는 감자에 비해 점성이 비교적 약한데요. 그러나 고구마 전분은 목 넘김이 부드럽습니다. 이 집은 비법 육수가 있는데 이 육수로 버무려서 면을 코팅한다고 합니다. 비법 육수는 사골을 고아 간장, 무, 파뿌리 등을 넣고 졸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짠 육수와 참기름으로 코팅을 해서 면이 서로 붙지 않게 합니다. 함흥냉면은 여름 밥상의 대표 음식입니다. 이 집이 유명세를 더한 것이 바로 명태회입니다. 해안 지역의 특색을 살린 고명인데요. 매콤한 양념을 파고드는 달콤한 명태회는 쫄깃한 면발 속에 반전 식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명태회는 양념이 명태 속살까지 잘 배어 있습니다. 명태회는 명태회를 쓰기 시작한 것은 1980년 초부터였다고 합니다. 포를 뜬 명태는 소금과 식초에 12시간 절입니다. 이 절인 명태를 씻은 후에 고춧가루, 참기름, 설탕에 비비듯 버무립니다. 그리고 양념이 배도록 24시간 숙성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념이 잔뜩 배인 명태회가 들어간 함흥냉면은 민족의 역사를 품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